안녕하세요. 동식물을 사랑하는 이응삼입니다. 오늘은 스파티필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식물들이 스파티필름이라고 합니다. 스파티필름은 실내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인데요. 햇빛을 크게 요구하지 않아서 실내에서 잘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꽃대가 가끔 이렇게 올라와서 관상용으로 키우기가 좋습니다. 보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수경재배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수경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회용 재활용 컵에 뚜껑을 이렇게 거꾸로 넣어 놓은 다음에 물만 채워서 스파티필름을 넣어 놓은 상태고요. 이거는 세척한 마사토를 일회용 컵에다가 두고 스파티필름을 고정시켜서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번식을 한 스파티필름입니다. 그리고 스파티필름 물을 줄 때는 이렇게 저면관수라고 하는데요. 대야에다가 물을 한 하루나 이틀 정도 받아두신 다음에 그 안에다가 화분을 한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한 이 정도 잠기게 한 다음에 한 반나절만 두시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흙이 다 촉촉하게 돼요. 이렇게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냥 위에서 물을 주시게 되면 이렇게 물길이 생긴대요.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물길이 생겨서 뿌리 전체에 이렇게 물이 다 흠뻑 젖지 않고 그냥 물길로만 이렇게 떨어지게 돼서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면관수를 하시면 흙이 전체적으로 촉촉해지고 뿌리 전체적으로 물이 스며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 맞다.
그리고 화분에 물을 주는 주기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환경, 다 집집마다 환경이 다르고 습도도 다르고 바람 그런 것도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주기 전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화분 가장자리를 이렇게 화분 가장자리에 있는 곳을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봐요. 그래서 흙이 다 말랐으면 그때 물을 주게 됩니다. 대부분 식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과습으로 식물들을 죽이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조금 말려서 식물을 오히려 그냥 말려서 좀 마른 상태에서 물을 주시는 게 더 식물을 오래 키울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있어요, 저는. <laughs> 그리고 스파티필름은 번식을 이렇게 포기 번식이라고 해야 되나? 포기 나누기? 이렇게 이것도 보시면 지금 한 포기 두 포기가 됐어요. 원래 한 포기였는데 이 두 포기를 또 이렇게 나눠서 다른 곳에다 심으면 또 이게 또 포기가 자라서 또 작은 포기가 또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번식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번식을 시켜서 지인분들한테 나눠주시면 좋아하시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스파티필름 꽃인데요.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잘 보시면 여기에 지금 스파티필름 꽃대가 지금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씨앗인가? 저도 지금 올해 처음으로 스파티필름을 키우는데 씨앗이 생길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이응삼이었습니다.